사랑의 색깔 48번째입니다. 이왕에 차 사고에 대한 얘기가 나왔으니 한 사건을 더 말하고 싶습니다. 때는 내가 한국으로 돌아와서 교수 생활을 하면서 학생들을 전도하여 함께 모임을 하던 때였습니다. 그때 나는 차를 타고 어디를 다녀오고 있었는데 네 거리가 있는 조그만 골목길을 지나고 있었습니다. 골목길이고 또한 차도 별로 없었기에 나는 정지를 하지 않고 네 거리를 건너고 있었는데 갑자기 어떤 차가 와서 나를 들이받았어요. 차를 내려서 그 차 운전자를 보니 그는 술 취한 사람이었습니다. 내 차는 들이받쳐서 뒤쪽의 옆부분이 우그러졌습니다. 이전에 차 사고를 겪을 때에도 내가 마음속으로 나의 운전 실력에 대해서 자랑을 할 때 일어났었는데 이번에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골목길에 나는 안전하게 지나갈 수 있다고 생각한 것이 화근이었어요. 그리고 이런 사건이 있을 때마다를 돌이켜보니 항상 내가 속으로 내 자신의 운전에 대해서 과신할 경우에 일어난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 후로부터는 나는 나 자신을 과신하려고 하는 그런 생각이 들어올 때마다 마음속으로 그것을 대적하였습니다. 그것은 분명 내 생각이 아니었어요. 그렇다면 그것은 누가 주는 생각일까요? 그래서 나는 그것이 귀신이 주는 생각이라고 결론 지었습니다. 아이들이 자라면서 어디를 같이 가게 될 때이면 운전 전에 안전을 위해서 같이 기도를 하곤 했습니다. 그런 과정을 통하여 나에게 일어나는 사건들이 영적인 사건이라는 것을 조금씩 배웠어요. 사실 우리 인생에서 일어나는 모든 것은 영적인 사건일 것입니다. 어떤 일이 일어난다는 것은 마음을 따라서 행동하기 때문인데 그 마음이 그렇게 된 것은 어떤 영적인 충동이나 아이디어를 가졌기 때문이죠. 사람이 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영적 활동이 원래 자기로부터 출발할 수도 있으나 또한 하나님이나 귀신을 통해서 올 수도 있다고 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과 부합되지 않는 것은 귀신으로부터 오는 것을 보게 되었고, 그러기에 그러한 생각은 마음속에서 물리치는 것을 배우게 되었습니다. 계시록의 타임라인 시리즈 중에 제6권 이기는 자 편이 출간되었습니다. 전자책은 아래 설명란에 가셔서 무료로 다운받으실 수 있습니다. 종이책은 북극에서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설명란에 링크가 있습니다.